자기 일에 이제 몰두하고 있는데 일이 안 풀릴 때 그때 섹시하지 않나?
맞아, 맞아.
일이 안 풀려서 뭔가 이 한숨이 나와야 돼. 그래서 어려운 말. 아, 이 A 픽셀이 B 픽셀 어떻게 해야지? <laughs> 뭔가 이런 말들 있잖아.
<laughs> 뭔가 도와주고 싶은데 가만히 있게 된다.
<laughs> 어.
그거 괜찮지. 아는 척 해야 돼. 그래서.
바로 떠오르는 게 있네요.
뭐가요?
스킨십에 대해서 이제 집중했을 때 좋은데 특히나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갑자기 수위가 이러고 있다가 빡 간다고요? 아니 해도 돼.
한 번 더 쳤다 내가 키스할 때 <laughs> 집중하는 게 너무 섹시하더라고.
아니 해봐. 아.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다가 눈을 짝귀 떠본다? 근데 눈 감고 열심히 집중하고 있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요?
나 이제 인지 붕괴 현상이 와가지고.
<laughs> 저희는 오피니언이니까요. 솔직해야죠. <laughs> 그럴 때 저는 진짜 섹시하다고 느껴져요.
그럼 저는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올 때 여기서 눈이 살짝 풀려가지고 할 때가 섹시하지 않나.
뭐, 올 때가 뭐지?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알지? 살짝 감기기 직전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자, 그치. 보통 이제 그때가 이제 술에 취했을 때죠.
눈이 이제 살짝 풀렸을 때. 아니 집중하고 있을 텐데 우리 해야 되는 게. <laughs>
<laughs> 또 그 눈빛이 있어요. 집중하고 있을 때 건들지 마. 이 눈빛이 있거든. 이야, 또 가만히 있으면서 딱 꼼짝 못하게 돼.
어.
이게. 꺼. <laughs>
<laughs> 뭘 무거워, 뭐.
아, 그러니까 머리 묶어라. 이거 좀 머리 묶어라.
둘이 있을 때 취기가 올라오면은 하, 진짜 너무 귀여운 표정을 해도 섹시해 보인다.
아, 맞아요, 맞아요.
취했어. 아니면은 그래도 막 심장이 막 쿵해. 아니면 내가 골로 갈까?
너 뭐야? <laughs> 나 이거 여자가 했던 행동 자주 봤는데.
어? 아 설렌다. <laughs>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팩트죠.
네.
취기가 올라오고 술톤이 있잖아요.
네.
이건 진짜 top one이죠. 취기가 올라올 때.
단언코 1등입니다. 또 그 술톤만의 또 분위기가 있고 화장 안 해도 돼요 그때는. <laughs> 술톤이 있어서.
<laughs>
<laughs> 발그레해져가지고 <laughs> 이제 잘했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블러쉬 없어도 됩니다.
그게 또 은근 남자들이 좋아하는 모먼트? 둘이 있을 때 이제 취기가 올라온 게 보이면은 그땐 그거지. 취기를 빌려 오늘도
이번에 신곡 홍보하시네.
도와줘.
<laughs>
<laughs>
그냥 마주보고 있는데 눈이 좀 풀려 있거나 아니면 살짝 취해가지고 이렇게 나한테 기댔을 때 이 <laughs> 풍기는 향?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있어. 향수랑 알코올 향이 좀 섞여가지고 조명도 어두운 데 있으면은
아, 그거. 하지 마, 나한테는 하지 마.
그럴 때 있지 않나? 있잖아. 한 번도 없다고. 나만 쓰레기야?
<laughs> 아니, 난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여자친구랑.
조용히 했는데 노래방 가가지고 아, 노래 진짜 기깔나게 한번 때리면은 와, 뭐 섹슈얼하다.
난 노래 잘 부를 때보다는 이제 춤 잘 출 때가 좀 더 난.
If you love me.
아!
이 반전 매력 이것도 정말 반전인 게 정말 다소곳한 느낌이야.
음. 음.
근데 막 노래방 가가지고 힙합 노래 부르면서 막 땅땅 하면 그러면 진짜 반전 매력이지.
맞아. 오, 난 래퍼하면 진짜 섹시하겠다. 이거.
그니까.
난 또 특히 이민아 선수 알아? 나 그 선수 보고 되게 단아하고 차분하게 생겼는데 축구를 진짜 잘하는 거야.
아,
막 완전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아 반전 매력 있다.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섹시하다라고 느꼈거든.
나도 그 이민아 씨 보고 그 머리띠 이거 구입하고 싶더라고.
어. 오. 어.
맞아.
아까는 뭐 취미를 말했는데 저는 <laughs> 힘을 숨겼다.
뭔데요?
<laughs> 유니폼만 보다가 사복을 입었는데 사복이 조금 되게 멋있다.
어. 나도 이거는 좀 비슷한 게 나는 사복 입다가 어디 일했을 때 유니폼이나 이런 거 입었을 때 그때 좀 반전 매력
그러니까 옷을 잘 입으면은 오, 와 진짜 되게 멋있게 입는다.
음, 맞아요.
그럴 때 있어.
그리고 여성분들도 비슷한 게 이제 남자친구가 만약에 경찰이야. 그러면 사복 입다가 제복 입어도 좀 섹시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도 약간 그런 것 같아.
땀 흘릴 때? 이거 땀은 이제 또 성수죠. <laughs> 성수.
<laughs> 뭐라고요? 아, 성. <laughs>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땀은 노력의 결실이라고 하잖아.
네.
그만큼 성스러운 거란 거 하지. 너처럼 상스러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저도 이거 성스럽나요? 상스럽나요? <laughs> 성인가요? 사인가요? 저는. <laughs> 특히 나는 운동하고 있을 때 그 여성분들이 집중하고 있을 때 땀 흘리잖아.
쌍스럽네요. <laughs> 아,
그 눈빛이 있어. 땀 흘리면서 그 눈빛, 특유의 눈빛. 그때 좀 섹시하더라고.
어떤 운동인데?
뭘까요 이게? <laughs> 알아맞혀 보세요.
아까 뭐 성수 뭐 했는데.
<laughs>
<laughs>
영도가 기독교라
아, 그러구나. 땀 흘릴 때는 뭐 남자 여자 통합되지 않나.
땀을 흘린다는 거는 그 사람이 열중을 하고 있다는 거고 되게 멋있죠.
뭔가 열심히 한다는 거죠, 이것도.
근데 더울 때도 있잖아.
응?
하, 왜 이렇게 덥지? 섹시하지 않아?
근데 나는 실제로 이거를 영화에서 봤지 직접 한 사람 본 적이 없거든.
나도 못 봤어. 아, 덥다.
아, 근데 덥긴 하다 오늘.
그러니까
운동하고 나서 땀 흘릴 때도 섹시함. 응.
특히 스쿼트, 기립근 운동 하고 있으면은 막 하고 나서 하면은 파워에이드.
오. 음. 맞아, 맞아.
저는 머리 묶는 여자가 좋아서 제가 머리를 묶어요.
아니, 댓글 보니까 형 묶는 거 한번 보여달라던데.
아, 진짜? 근데 고무줄을 묶을 때 그냥 이렇게도 이렇게 묶잖아.
응. 어, 어.
근데 묶을 때 이 스탠스가 너무 좋아. 여기 목선이 딱 머리카락 잡을 때.
그치. 맞아, 맞아. 개인적으로 높게 묶을수록 더 좋아. 머리 묶는 게 왜 좋냐면은 일단은 더워서 묶기도 하잖아. 그러면 이제 <laughs> 아까 우리가 좋아하는 거 땀나서 묶고 그리고 머리 묶는 것도 들어있고 그치, 집중할 때도 있고.
집중할 때. 그니까.
그럼 머리 묶었을 때 머리 이렇게 잡히는 게 뭔가 <laughs>
자르고 싶다며.
머리 묶을 때 이건 현서 형이 말했죠. 고무줄로 이제 이렇게 착 머리를 묶고. 근데 여기선 이제 또 성수가 <laughs> 땀이 이제 이렇게 나올 흘리면 게임 끝나지 않을까.
아, 땀 맞죠? 아. 네. 그때는 뭐 이제 말 안 해요. 나 안 해.
말 안 합니까? <laughs> 근데 너는 머리 묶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 너가 묶이는 걸.
당연하지. <laughs>
와.
그래서 여자친구 머리 묶어주는 거 좋아해. 뒤에서 묶거든? 근데 한 번씩 충동을 못 이겨.
무슨 충동?
목선에도 뽀뽀하고 싶어가지고.
아, 오.
여기 목소리 이렇게 하고 싶지 않나? 나만 그래? 나만 쓰레기야?
아, 이거 다리 꼬는 거는 원초적 본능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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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이게 다리를 꼬면 남자가 심장 박동수가 올라간다 했어.
누가?
내가
<laughs>
남자잖아.
아, 영도 피셜.
남자가
<laughs> 아, 네, 이거 공감합니다.
심장 박동수가 진짜 빨라져요. 네.
<laughs>
다리 꼴 때보다 꼰 거를 풀어서 다시 꼴 때가
야, 디테일 있네요. 나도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다리 꼴 때 왜 섹시하지?
그냥 다리 꼴 때 바꾼다 했잖아. 사실 이러고 있다가 다리 꼬면서 이렇게 오는 거 알지?
어.
몰라? 나만 변태야?
아니, 전생에 여자로 한번 태어나 본 것 같아.
아니 있잖아. 이거 다리 꼬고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와가지고 몰라? 넘어갑시다.
네.
넘어가요.
난 내 여자친구가 내 전문 분야를 나보다 더 깊숙이 알면 좋아. 아예 내가 모르는 전문 분야보다.
예를 들어 내가 이제 여자친구랑 그치 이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와인집을 갔어. 나는 이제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때 당시는. 근데 여자친구 와인에 대해서 이거 이렇게 주시고 이 드라이한 건 뭔가요? 아, 이거 body감 괜찮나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body감, 드라이함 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우와,
와, 이거는 진짜 심쿵이다.
야, 나 몰랐지. 그래서 와, 근데 네이버에 쳐봤거든. 물어보기도 그래서. 근데 진짜 섹시하더라.
그 와인은 또 특유 케이스 아니야?
어, 응, 어, 어,
다음에 또 그게 보면 봐봐. 와인잔을 이렇게 하나 안 하나.
어, 그래?
마녀사냥에서 봤는데 와인잔 이렇게 하는 거면 뭔가 마음이 좀 열렸다라는 표시라고 하던데, 너랑 오늘 같이 있고 싶다라는 뜻에서 나오는
어, 어. 그럼 실수로 떨어뜨리면? <laughs> 와인잔 떨어뜨리면 끝난 거야?
와인잔을? <laughs> 나가야지.
<laughs> 아, 아웃이야?
<laughs>
현수 형이 하니까 꼴배라.
그러라고 하는 거야.
아, 그래?
꼴 배라고 바르고 할 때가.
어. 그치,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이게 상황이 취기가 올라올 때 하면은 근데 이거는 난 솔직히 아무 감흥이 없어.
아, 이제 두 배가 되죠.
근데 이거는 뭐지? 내 가슴이? 내 심장 왜 이러지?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섹시해 보이니까 뽀뽀를 해주고 싶잖아. 근데 못하죠. 방금 발라서.
맞아. 남자 앞에서 립을 바르면은 심장 박동수 올라간대.
진짜로?
영도가.
<laughs>
영도 박사님이.
형은 뭐 의외로 섹시할 때 있어?
씻고 나와서 머리가 좀 촉촉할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와가지고 씻어 이제 하면은
그쵸. 머리가 젖어 있을 때.
그러니까 씻어야지. 비 맞았으면.
<laughs> 그렇게 말 안 하고 뭐야 안 씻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것도 좋아. 네!
아, 뭐야.
씻겠습니다.
나는 뭔가 여성분들이 이제 데이트하러 나올 때 액세서리를 하거든? 반지나 귀걸이 할 때? 난 거기에 대해서 좀 섹시함 많이 느껴, 거기서.
아, 진짜?
뭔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섹시해. 특히 난 또 매니큐어나 네일 할 때 네일이나 페디? 거기서 좀 섹시함을 느껴.
근데 너가 좋아하는 액세서리는 그거 아니야? 이거잖아.
뭔데?
갑.
<laughs> 아, 카메라 꺼주세요.
갑이 되세요.
<laughs> 갑이 되세요?
<laughs> 갑이 되세요.
이제 아까 찬웅이가 액세서리 얘기했는데 나는 발찌가 그렇게 섹시해. 여름에 청바지 이렇게 살짝 크롭한 거 입고 여기에 발찌가 있으면 섹시하던데.
난 목이 좋거든. 발목, 목.
목 초커 인정 이거.
선에 진짜 약해서 여기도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의외로 섹시할 때는 아닌데. <laughs> 아, 근데 왜 얼굴이 빨개져요?
아니, 제가 의외로 섹시한 순간을 했는데 사실 대놓고 섹시한 순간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대놓고 섹시한 순간은 저희가 수위 조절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아, 이렇게 또 의외로 섹시한 순간이 있는데 남자들이 의외로 섹시해 보이는 순간이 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남자들이 의외로 섹시한 순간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바이.